정실장입니다. 산후도우미들끼리 말다툼을 벌이다가 결국에 주먹다짐까지 했는데 이 과정에서 영아가 뇌진탕을 입는 황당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더 황당한 건요, 이게 아동학대는 아니다, 그냥 상해다, 이렇게 경찰에 송치한 거예요. 왜 아동학대가 아니냐? 고의가 없었다는 거예요. 아이를 때리려던 게 아니라 다른 산후 도우미를 때리려다 빗맞았기 때문에 고의가 없다는 건데요. 과연 그럴까요? 여기서 아동학대가 인정되지 않는다면 문제점이, 상해죄가 법정형은 더 높아요. 그러나 실제로 처벌은 아동학대가 훨씬 더 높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아동학대로 처벌했을 때는 산후도우미로 활동을 제한할 수가 있고, 그리고 취업 제한을 할 수도 있는데 상해의 경우에는 그것이 굉장히 제한적이다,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아동학대로 처벌을 해야 될 텐데 처벌이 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은요, 아동학대의 고의가 없다라고 했는데 신체적 학대의 고의가 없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동학대에서요, 고의는 굉장히 넓게 인정돼요. 미필적 고의까지 인정이 됩니다. 어떤 결과가 발생할 위험성이 있겠지만 그래도 상관없어, 요걸 얘기하는 겁니다. 아이를 안고 있는 저 사람을 내가 공격했을 때 아이가 다칠 가능성이 충분히 있지만 그래도 상관없어, 이런 마음으로 공격을 했다면 아동학대 고의 충분히 인정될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그런 판례도 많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만약에 100번 양보해서 신체적 학대가 인정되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정서적 학대는 인정될 수 있습니다. 어린 아동이 듣는 앞에서 욕설, 고성 이런 것들을 해서 아동이 위협적인 느낌을 받게 한다. 이거는 정서적 학대가 될 수 있는데요. 물론 아동이 욕설의 내용을 알아듣지는 못하겠지만 그 억양이나 목소리의 크기, 톤 이런 거에 따라서 아동이 위협적으로 느낄 수가 있었다면 정서적 학대가 인정된다, 이런 판례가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분들 아이 앞에서 이렇게 고성을 지르며 싸웠다면 아동학대 될 수 있을 것입니다.